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를 추격하기 위한 승부수에 관하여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삼성전자는 TSMC와의 시장 점유율 격차가 최근 이 년간 벌어지는 등 경쟁에서 힘겨운 싸움을 벌일 수밖에 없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승부수로 다가올 삼 나노 공정에서 TSMC가 기존의 FinFET 트랜지스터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는 데 반하여 삼성전자는 GAA 구조를 선택했다고 말씀드렸죠. 삼성전자가 두 번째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대형 아이티 고객사를 유치하려는 포석으로 고객사 반도체 설계 지원을 전담하는 custom 에스오씨팀을 신설했습니다. custom 에스오씨팀은 대형 아이티 고객들이 자체 맞춤형 반도체를 개발할 때 직접 반도체 설계에 참여하게 됩니다. 반도체 설계부터 생산까지 책임지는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삼성전자는 후발주자로서 TSMC와 같은 순수 파운드리 역할, 그러니까 순수 위탁 생산만 해서는 따라잡기가 힘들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와 같은 결정을 하게 된 배경은 최근 반도체 시장 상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애플이 최근에 자체 개발한 엠원 칩셋을 피씨 맥 시리즈에 장착했죠. 애플의 성공적인 맞춤형 반도체 생산을 본 구글, 아마존 및 페이스북과 같은 대형 아이티 기업들도 자체 칩 개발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개발은 축적된 기술 개발 노하우와 전문 인력, 대규모 투자 등이 선행돼야 합니다. 애플도 반도체 설계 능력이 하루아침에 갖추어진 것은 아닙니다. 아이폰 등에 들어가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 시리즈를 이천 년대 중반부터 직접 개발하면서 노하우를 축적하였죠. 대형 아이티 기업들은 자금력은 충분하지만 개발 노하우는 부족하다. 독자적인 개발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성전자는 바로 이 점을 파고들겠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삼성전자는 그동안 자체 모바일 칩 및 이미지 센서 등을 개발하면서 쌓아온 반도체 설계 기술 노하우 등이 적지 않습니다. 애플의 자체 칩 A 프로세서 역시 삼성전자와의 협력으로 개발되어 이 분야 역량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설계와 생산을 모두 삼성전자에 맡길 경우 아이티 업체들은 칩 개발부터 생산까지 걸리는 중간 단계를 최대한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비용과 시간이 절약된다는 이야기죠. 업계 관계자는 TSMC는 순수한 위탁 생산업체라는 강점은 확실하지만 설계부터 생산까지 풀 레인지 서비스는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이번 삼성전자의 전략적 결정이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에 비해 수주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